네, 안녕하세요. 이민주 육아연구소 이민주입니다. 오늘 훈육과 체벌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아이를 키우면 자아가 생기고 자기 표현을 시작하는 시기가 생각보다 빠르죠. 아기가 뭘 알겠어 라고 하지만 돌만 지나도 좋고 싫음을 자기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표현하게 됩니다. 그리고 점차 개월수가 높아지면서 자아가 강해지고 그 표현도 더 강력하게 하죠. 아직 인지 발달이 미숙하니 내가 지금 이게 옳은 행동인가 아닌가 또 모르고, 또 정서 발달도 미숙하니 감정 조절도 어려워서 여기가 공공장소인지 밤 늦은 시간인지 동생이 자고 있는지 아무 상관없이 일단 소리를 지르고 울기 바쁘죠. 그리고 또 이 시기 언어 발달이 미숙합니다. 자기 생각이나 원하는 것을 언어로 말하는 것도 쉽지 않고 내가 원하는 것을 하기 위해 부모에게 표현하고 설득 아닌 설득을 하기도 굉장히 어렵죠. 특히 또래에 비해 언어가 좀 늦은 아이들이나 표현이 좀 서툰 아이들은 더더욱 울음이나 떼로 표현하기에 본인도 힘들고 양육을 하는 부모들도 말이 통하는 아이들보다 훨씬 힘든 순간을 맞이할 때가 많아요. 이럴 때 우리는 아이에게 뭘 해야 하죠? 수없이 반복해서 가르쳐야 합니다. 어, 이만큼은 할 수 있는데 이건 위험해서 안 돼. 이때까지는 놀 수 있지만 더 이상은 너무 늦은 시간이라 안 되는 거야. 그리고 좀 더 나아가 훈육이 필요한 상황도 있습니다. 좀 더 단호하고 좀 더 정확하게 메시지를 전달해야 하는 순간 부모는 아이 발달 수준에 맞게 수도 없이 반복해서 가르쳐야 합니다. 그걸 우리는 훈육이라고 하죠. 부모가 아이를 키울 때 누구나 쉽지 않아요. 제가 제 아이를 키우더라도 쉽지 않아요. 육아 전문가 엄마를 만났다고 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가 처음부터 잘 인지하고 처음부터 조절이 가능하고 또 단시간에 문제가 해결되는 법은 없죠. 아이들은 다 똑같이 전반적인 발달이 미숙하고 하루하루 배워가는 과정을 거쳐 발달하고 성장해가는 것입니다. 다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누구도 쉽지 않은 이 육아를 하면서 부모가 영유아기 발달과 기질 그리고 훈육에 대해서만 잘 이해하고 있어도 아이를 키우면서 겪는 시행착오를 훨씬 줄여줄 수 있습니다. 아이는 매일 성장해 가는데 무언가 배워야 하는 시기, 즉 발달에 맞게 발달 과업을 잘 수행할 수 있어야 다음 단계의 발달 과업도 건강하게 해나갈 수 있어요. 그런데 마냥 아기로만 보고 다 해줘 버린다든지 또 마냥 예쁘다 예쁘다 아무 한계 설정 없이 하고 싶은 대로만 둔다면 자기를 조절하는 능력도 배우지 못할 것이고 기본적인 생활 습관 형성도 어렵고 또 사회정서 발달도 미숙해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학교에 가서 또래 관계나 집단 생활도 큰 어려움이 있게 되죠. 그래서 부모는 아이 발달과 기질, 훈육의 개념과 방법을 보다 정확하게 이해하고 훈육이 필요한 상황에서 아이 개월수에 맞게 적절하게 훈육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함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크게 잡고 가야 하는 것이 훈육과 체벌, 학대를 정확하게 구분하는 것 또한 아이를 키우는 부모나 조부모, 그리고 아이를 보호하고 교육하는 교사 등 모든 성인이 기본적으로 인지를 잘 하고 있어야 해요. 자, 내가 훈육을 할 때 어떤 자세와 어떤 표정과 어떤 목소리인지 한번 떠올려 볼까요? 우선 자세가 아이를 이렇게 내려다보고 한 손은 허리에, 한 손은 검지로 아이를 가리키며 너 굉장히 무서운 표정과 감정을 조절하지 못한 화가 단단히 난 목소리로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훈육은 품성과 도덕을 가르쳐 기름, 의지나 감정을 함양하여 바람직한 인격 형성의 주 목적을 달성하는 교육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가르치다 의미보다는 혼내다, 꾸중하다는 의미로 오해하는 경우가 많아요. 힘이 있는 성인이 아이를 훈육할 때는 특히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내가 지금 나의 감정을 조절하고 아이에게 가르침을 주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이성적으로 훈육을 하고 있는가. 만약에 내가 굉장히 무서운 표정과 목소리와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조성하고 화가 나는 것을 쏟아부으며 아이에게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고 있다면 부모 본인은 아무리 아이를 위한 훈육이라고 생각할지언정 그것은 잘못된 훈육 방식이고, 좀 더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체벌이며 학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야 말을 들어요. 그냥 좋은 말로 해선 듣질 않아요 라고 말씀하시기도 하는데, 공포스러운 분위기에서 아이가 하지 말아야 하는 행동을 멈추는 것, 잘 배워서가 아니라 무서워서입니다. 그러면 결국 아이는 아, 내가 어떤 것을 원하는 상황에서 내 말을 듣게 하려면 무섭게 해야 하는 거구나. 부모의 행동이 그대로 모델링이 되고 아이는 그것이 잘못되었음을 인지하지 못하고 공격적인 표정과 말투, 행동, 그리고 체벌을 받았던 아이는 폭력성까지 학습이 되어 친구를 물고 때리고 학교에 입학하게 되면 학교폭력의 문제로 이어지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우리나라 아동복지법이 개정되었는데요. 아동의 보호자는 아동에게 신체적 고통이나 폭언 등의 정신적 고통을 가하여서는 안 된다. 부모를 비롯한 아이를 보호하는 모든 보호자가 아동에게 신체적, 정신적으로 고통을 주는 행위는 금지한다. 훈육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첫 번째는 훈육에도 일관된 규칙이 있어야 한다. 훈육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첫 번째로 나와 함께 아이를 양육하는 사람과 아이를 어떻게 키워갈 것인지에 대해 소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처음에 회사에 입사를 했을 때 어떤 상사는 A의 방법으로 일 처리를 하라고 하고 다른 상사는 왜 A처럼 했냐, 그게 얼마나 비효율적인 방식인데 라고 한다면 이 일을 배우는 신입은 굉장히 혼란스럽죠. 강한 기질의 신입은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건가요? 라고 묻겠지만 그렇지 않은 신입은 눈치를 정말 많이 살피며 갈피를 잡지 못하고 하루 일과가 끝납니다. 또 어떤 기질은 이 상황이 지속되며 너무너무 상처받고 좌절하고 힘들어서 퇴사를 결정할 수도 있겠죠. 마찬가지로 아이를 키우는 양육자가 한 명이 아닌 두 명 이상이라면 그 무엇보다 첫 번째로 일관된 규칙을 정해야 합니다. 엄마에게서는 허용이 되는데 아빠에게서는 허용이 되지 않는다든지, 엄마는 굉장히 엄격한 훈육을 하는데 아빠는 늘 세상 다정하고 온화한 말들로 이야기를 한다든지, 또 훈육 담당자가 따로 있어서 훈육이 필요할 때는 상황과 전혀 상관없이 엄마 또는 아빠가 훈육을 해버린다든지, 이런 상황이면 아이는 무언가 제대로 배우기는커녕 각자의 기질에 따라 다른 형태로 어려움과 문제 행동이 나타날 것입니다. 어, 육아를 하는 환경과 육아를 하는 사람, 그리고 육아를 하는 방식, 엄마, 아빠, 조부모님, 또 담임교사까지 모두가 한 팀이 되어서 많이 소통하고 의견을 조율하여 어쨌든 아이가 혼란스럽지 않도록 일관된 환경과 태도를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두 번째는 훈육의 방법은 아이 발달 수준에 따라 달라야 한다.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 이 발달 수준을 이해하는 것은 정말 일 등으로 중요하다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발달 수준을 알면 아이의 행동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이 개월수에 보일 수 있는 당연한 행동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훈육을 하는 이유는 아이에게 무언가 가르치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그러면 결국 아이 본인이 곧바로 행동 수정이 되지 않더라도 적어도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 있어야 해요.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초등학생에게 중학교, 고등학교 수준의 교과를 아무리 친절하게 반복해서 가르친다고 해도 그것을 이해하기는 어렵듯이 아이의 발달 수준보다 너무 높은 수준의 단어를 사용한다거나 또 긴 문장으로 설명하거나 어, 추상적인 이야기들을 하게 되면 아이는 그것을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더구나 연령이 어린 영유아 시기일수록 아이들의 집중 시간도 굉장히 짧아요. 그런데 아이 행동에 대해 구구절절 이렇게 긴 설명은 아무리 그 내용이 좋다고 해도 무의미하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아이에게 훈육을 할 때는 간결하고 정확하고 단호하게 전달해야 합니다. 높이 올라가는 것은 위험해서 안 되는 거야. 지금 당장 내려와. 물건을 던지면 다칠 수 있어. 던지면 안 돼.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지켜줄 것은 시간이 지나면 안 돼요. 아이들은 어제와 오늘, 또 내일과 한참 전, 지금 현재 이 시간에 대한 개념도 어렵지만 아직 발달이 미숙하기 때문에 이전에 했던 행동을 기억하고 지금 엄마 아빠가 훈육하는 그 내용과 연결지어 생각하는 것이 어려워요. 지나간 일을 끄집어내어 훈육하기는 어려우니 훈육을 해야 하는 시점에 곧바로 훈육을 하고 해도 잘 고쳐지지 않는 것은 관련 내용이 담긴 그림책을 보거나 놀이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배워가고 사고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자, 세 번째는 대체 행동은 반드시 반복해서 언급해야 한다. 훈육을 하면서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엄마가 위험해서 안 된다고 했지, 아빠랑 하지 않기로 약속했지, 어, 친구 장난감 뺏으면 친구가 속상해 안 돼 까지는 잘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뭐가 빠졌죠? 위험한 행동을 하고 싶을 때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친구 장난감이 하고 싶을 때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지 말아야 하는 행동 대신 올바른 행동에 대해 알려주는 중요한 단계가 빠졌죠. 분명 아이는 높은 곳에 또 올라가고 싶을 것이고 친구가 하고 있는 장난감이 가지고 놀고 싶은 순간이 수없이 반복될 텐데 아직 하고 싶은 것을 참을 수 있는 이 조절력이 발달하지 않은 시점에서 아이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또다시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친구 물건을 뺏겠죠. 훈육을 할 때는 반드시 하지 말아야 하는 행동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그 행동 대신 할 수 있는 대체 행동을 반복해서 알려줄 수 있어야 합니다. 높은 곳에 올라가는 건 위험해. 지금 당장 내려와. 대신 엄마랑 징검다리 건너기 해보자. 블록을 높이 높이까지 쌓아보자. 딱딱한 물건을 던지는 건 다칠 수 있어. 절대로 물건을 던지는 행동은 하면 안 되는 거야. 대신 우리 풍선치기 놀이 해보자. 볼풀공 던지기 놀이를 해보자. 저희 아이한테 요즘 가장 많이 하는 말인데, 소리 지르면 너 목도 아프고 다른 사람 귀도 아프고 불편해. 기분이 좋을 때는 소리 지르지 않고 같이 기분 좋게 웃으며 박수를 쳐보자. 이렇게 훈육의 모든 상황에서 아이가 반복적으로 하는 수정이 필요한 이 행동을 대체할 수 있는 행동까지 알려주시면서 훈육을 마무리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 하나만 더 알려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훈육을 할 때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은 바로 훈육을 하는 본인의 감정 조절입니다. 훈육을 하고 나서 죄책감이나 미안함이 들어요 라고 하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혹시 오늘 내가 훈육을 했는데 아이를 재워놓고 아이 사진을 보면서 뭔가 미안하고 죄책감이 든다면 내가 훈육을 할 때 무언가 놓치고 있는 것은 없는지 한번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과연 내가 하는 훈육의 방향 설정이 잘 되었는지, 훈육이 아닌 화가 난 상태로 이 부정적인 감정을 담아 이렇게 혼내고 꾸중한 것은 아닌지, 심하게는 이 학대에 해당되는 체벌을 하거나 나도 모르게 아이에게 불안감이나 또 공포심이 들게 하여 상황을 정리해버린 것은 아닌지 점검이 필요해요. 영상을 시작하면서 언급했듯이 훈육은 가르치는 것, 교육의 목적입니다. 교사가 학생을 가르칠 때 화가 잔뜩 나서 자기 감정을 조절하지 못한 채 학생을 가르치지는 않죠. 그리고 무언가 가르친 후에 이 죄책감이 들거나 미안함이 드는 것은 더더욱 아니죠. 일상생활을 하면서 아이에게 다양한 감정을 표현해주고 언어화해주고 모델링해주는 것은 너무너무 좋아요. 하지만 훈육을 할 때는 그 어떤 감정도 잠시 내려놓고 이성적으로 아이를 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실제로 아이를 키워보면 이게 얼마나 어렵고 힘든 것인지 저도 엄마에게 잘 알고 공감해요. 훈육을 해야 할 때 혹시 지금 당장 마음이 너무 힘들고 조절이 되지 않는다면 아이와 잠시 분리되어 주방에서 또는 욕실에서 이 거울을 보고 마음을 가라앉히고 진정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것 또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훈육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육아라는 것이 하루 이틀 하고 끝날 것도 아니고 다른 누구도 아닌 내 아이의 건강한 성장을 위한 것이니 잘 키우기 위해서 오늘도 다시 한번 힘내보시길 바라봅니다.